먼저 복수를 위해 다시 광장으로 돌아온 자 남기준 역의 소지섭 씨입니다. 네, 십삼 년 만에 강렬한 액션으로 돌아온 소지섭 씨가 보여줄 남기준 역의 정말 많은 뜨거운 관심이 예, 쏠리고 있죠. 반갑습니다. 와, 오늘 백마 타고 오셨나 본데요. 소지섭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시선 바로 남기준이 됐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니, 예, 좋습니다. 자, 소지섭 씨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과 왼쪽 그리고 자연스럽게 정면으로 오셔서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십삼 년 만에 예, 액션으로 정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지섭 씨 그냥 보내드리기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유롭게 뭐든 좋습니다. 아, 여러분 소간지의 하트 왼쪽, 왼쪽도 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셔야 됩니다. 소지섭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 공명 씨 너무 기대되는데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정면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편하게 손인사 좋습니다. 핫, 아, 네. 사랑스러움을 예, 빼놓을 수가 없는 공명 씨 왼쪽 끝, 그리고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와 함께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반갑습니다. 중앙에 서셔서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금손 그 자체인데요. 예, 포즈 바꿔서 한 번 더 정면. 네, <laughs> 볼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왼쪽 끝, 그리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추영우 배우입니다. 손인사와 함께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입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안길상 씨가 보여줄 구봉산 너무 궁금한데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진짜 조직의 수장처럼 오늘 너무 멋지신데요. 왼쪽 그쪽입니다. 네, 시선, 네, 편하게 손인사, 어, 네. <laughs> 어, 그, 어, 피스를, 네, 정면, 어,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요. 엠지 포즈, 이게 사 년 전에 유행하던 엠지 포즈인데, 네, 오른쪽입니다. 이쪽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네. 혹시 이 정도면 또 준비해 오신 포즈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거 좋은데요? 네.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하트. 잠시 후에 모실게요. 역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준 조한철 씨. 네, 반갑습니다. 왼쪽 그쪽입니다. 네. 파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정면. 아, 좋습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준의 오른팔. 오른팔 한번, 예, 펴주시기 바랍니다. 오른팔. 네, 좋습니다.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이고요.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그 팔로. 네, 아, 좋아요. 정면입니다. <laughs> 조한철 씨 너무 사랑스럽죠? 왼쪽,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네, 조한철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준혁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오른쪽 끝쪽. 네, 좀 시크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 마지막으로 엔젤 바닐라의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laughs> 예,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네, 우리 오늘 예 블랙, 아, 아버지 부자끼리 같이 서야 된다. 좋습니다. 여기 중앙만 좀 센터만 맞춰주시고요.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광장의 주역분들입니다, 여러분. 안길강 씨께서 몸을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입니다. 저쪽을 보셔야 우리 기자님들께서 다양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네, 이쪽 그쪽을 아니면 시선만 좀, 네, 공명 씨 알려주시고요. 네, <laughs> 자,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주먹을 한번 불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정면 시선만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정말 강인한 표정들 아닙니까? 멋지지 않습니까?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 자리에 계시면 최성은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감독님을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밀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곱 분 조금만 더 밀착을 서로 배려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아무래도 소지섭 씨 오늘 의상 때문에 중앙에 계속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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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광장의 주역분들인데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광장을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광장 파이팅! 자, 손을 얼굴만 안 가리게 살짝만 내려서, 네, 계속해서 파이팅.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네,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요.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광장의 주역분들이 이 채우는 강렬한 에너지, 이 공기 느껴지십니까? 자, 광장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